자, 1번 문제 봅시다. X가 나와 있죠? X에서 X로의 함수 fx가 이제 2차 함수고요. 그때 역함수가 존재할 때 다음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고르시오. 기역, 니은, 디귿 문제죠? 자, 기역에서는 뭐라 그랬어? F0하고 F1하고 F0, F1을 더하면 1이냐 1이냐 이렇게 물어본 거고, 조건은 역함수가 존재할 때 이게 조건이지. 역함수 문제에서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한 조건 문제가 있어요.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한 조건이 뭐였냐면 1대1 대응이었어요. 다시 fx가 역함수가 존재한다 그랬으니까 이 fx라는 애는 1대1 대응이다. 그래서 2차 함수가 1대1 대응이 되기가 쉽지가 않다. 왜냐면 fx라는 애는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거나 위로 볼록한 포물선이야. 가로선을 그었을 때요. 가로선을 그었을 때 겹치는 게 하나라도 있으면, 그러니까 두 개 이상이죠. 겹치는 게 두 개 이상인 게 하나라도 있으면 1대1 함수가 아닌 거죠. 1대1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1대1 대응도 아닌 거고. 예. 근데 fx가 1대1 대응이다. 그 얘기는 반쪽만 그림이 그려진다는 거죠. 정의역이 0부터 1까지라 그랬으니까 예를 들어서 x로의 x에서 x로의 함수라 그랬지? X가 0부터 1까지고 y도 0부터 1까지예요. 이렇게 여기랑 여기에만 그림을 그릴 거다. 예, 근데 fx가 1대1 대응이 돼야 되니까 2차 함수가 다 그려지면 안 되고 2차 함수의 일부분, 예를 들어서 여기부터 1,1까지 올라가다가 멈추거나 이런 식으로 2차 함수의 일부분이 나와야 된다 이거죠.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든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F0이 0이고 F1이 1인 상태고, 쭉 떨어지는 거는 F0이 1이고 F1이 0인 거기 때문에 1 더하기 0이든 0 더하기 1이든 합쳤을 때 1이 되는 건 맞는 거지. 그렇죠? 그러니까 기역은 참이 된다 이거고요. 다음 니은 갑시다. F, F, F0 합성함수예요. F 합성, F 합성, F0이 0이냐. 이것도 종류가 두 가지잖아요. 만약에 F0이 0이고 F1이 1인 경우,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는 예, F0이 0이죠. F0이 0이지. F0이 0이지. 0. 맞지? 이때는 참이 되겠지만, 예, 되겠지만 떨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F1이 0이고 F0이 1인 경우. 그러면 F0이 1. 다시 다시 F1은 0이죠. F1은 0이고 F0은 다시 1이기 때문에 0이 안 되는 경우도 있다 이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니은은 거짓이 되는 거지. 다시 올라가는 경우 X좌표 같다 그랬으니까 와 같다. 그러니까 디귿에서 주장하는 건 이거죠. Y equal fx하고 y equal f inverse x의 교점이나 y equal fx와 y equal x의 교점이나 같다. 이걸 주장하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문제집 보면 많이 실려있는 그림이요. X축, Y축, 원점. 문제집에 많이 실려있는 그림은 y equal fx가 이렇게 나와 있어. Y equal fx를 y는 x를 중심으로 대칭시킨 게 f inverse x라고 배웠지. 그쵸? Y equal fx를 y equal x를 중심으로 대칭시킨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y equal f inverse x라고 배웠어요. 그래서 교점은 항상 y equal x 위에 생긴다 이거지. 맞아요? 다시 y equal fx하고 y equal f inverse x의 이 교점은 얘랑 얘랑 교점은 항상 y는 x 원점을 지나가고 45도로 올라가는 이 y는 x 위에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배웠어. 근데 이게 틀렸죠? 그치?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을 때나 맞는 얘기지. 그죠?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을 때나 맞는 얘기지. 만약에 그림이 요건 좀 적어두세요. 만약에 그림이 극단적으로 1차 함수 같은 걸 연상해 보세요. 극단적으로 y equal x를 중심으로 대칭시킨 게 역함수라고 했는데 이렇게 생긴, 얘랑 수직이 되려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 돼야겠죠? 예를 들어서 이 fx라는 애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플러스 2라고 쳐봐. Fx가 마이너스 x 플러스 2예요. 그러면 얘랑 얘는 수직이잖아. 그럼 다시 fx를 y equal x를 중심으로 대칭시킨 그래프가 f inverse x라며 이렇게 대칭시켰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fx나 f inverse x는 어때? 똑같지? 그러니까 fx와 f inverse x는 y equal x 위에 교점이 생기는 것도 맞지만 y equal x 밖에 교점이 생기기도 한다 이거예요. 이해 갔어요? 그래서 fx하고 f inverse x의 교점이 y equal x 위에도 있지만 y equal x 밖에 있는 경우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문제집에 실려 있는 거는 대부분 이 그림이 실려 있지. 그렇죠? 그러니까 디귿에서 얘기하는 거는 요걸 얘기하는 거야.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이거죠. 자, 그래서 요 그림하고 요 그림은 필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평고 같은 경우는 내신 문제에서는 이거 거의 내지. 거의 나온다고 보면 돼요. 자, 필기하시고 그럼 다시 디귿에서 주장하는 거는 지금 얘기한 것처럼 y equal fx와 f inverse x의 교점이 y equal fx와 y equal x의 교점이랑 같냐, 얘를 얘기하는 건데, 그림을 아까 올라가는 게 있고 내려가는 게 있다 그랬지? 내려가는 걸로 볼게요. 올라가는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내려가는 걸로 봅시다. 자, 디귿 명제가 거짓인 걸 보여주는 반례라고 보시면 돼요. 반례. 하나하나 다 필기하면서 가세요. 디귿 명제의 반례는 0부터 1까지, 0부터 1까지 이렇게 그리고 y equal fx가 0,1 지나가고 1,0 지나가고 이렇게 떨어져. 이렇게 떨어지는 이 그림이 y equal fx라고 보시고요. Y equal x를 중심으로 대칭, 이 직선을 중심으로 대칭시킨 게 역함수지? 그럼 다시 이 그래프를 y equal x를 중심으로 대칭시키면 이건 아예 똑같이 나오네. 그치? 아, 그러네. 아, 그러네요. 다시 생겨먹은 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겨먹은 거를 얘를 중심으로 대칭을 시키면, 아, 이것도 지금 잘 봐야겠다.
이거 지금 내가 그림을 너무 대칭이게 그렸지. 그치? 다시 y equal x를 중심으로 대칭을 시켰는데 이건 지금 유리함수가 아니잖아요. 내가 지금 대칭을 시켜도 똑같이 나온다고 했는데 똑같이 나오는 게 아니지? 이거 유리함수 아니에요. 이거 무슨 함수였어? 2차 함수였어요. 2차 함수. 다시 요게 유리함수가 아니에요. 유리함수면은 y는 x를 중심으로 대칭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y는 x를 중심으로 대칭은 아니지. 그래서 1,0을 지나갔다면 y equal fx가 1,0을 지나갔다면 여기서는 교점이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는 모르지만 fx가 1,0을 지나갔다면 역함수는 0,1을 지나가는 건 분명하죠. 이렇게 말해야지. 그치? Fx가 0,1을 지나가니까 역함수는 1,0을 지나간다. 이건 분명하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역함수를 그리면 이것도 너무 이쁘게 그렸어. 여기서 이렇게 나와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역함수를 그리면 여기서 0,1 지나고 1,0 지나가면서 그리고 교점은 y는 x 위에 생겨야 되죠. 여기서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됐어요? 그래서 어딘진 모르지만 y는 x 위에 교점이 생기고 그 다음에 다른 데서 1,0이나 0,1이나 이런 데서도 더 생길 수 있다라는 게 디귿 핵심인 거예요. 그래서 교점이 y는 x 위에도 생기지만 y는 x 바깥쪽에 1,0이나 0,1 바깥쪽에도 생길 수 있다. 그래서 디귿은 보면 좌변은 y equal fx와 y equal x의 교점 여기지. 여기 몇 개야? 한 개예요. 한 개. 우변 y equal fx와 y equal f inverse x의 교점은 하나, 둘, 셋. 여기는 몇 개? 세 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디귿은 좌변과 우변이 같지 않다가 되는 거고 디귿도 거짓이 된다 이거지. 따라서 보기 중에 옳은 것은 기역만 되는 거고 보기 중에 답은 1번이 됨을 알 수가 있다. 정리해 보시고 그다음 2번으로 갑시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두 함수 fx, gx가 있는데 fx는 x가 1보다 클 때는 y는 2, x가 1과 마이너스 1 사이에 있을 때는 2분의 3x 플러스 1.
그리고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1. 그때 gx는 x제곱이라고 나왔죠? 그래서 fx하고 gx가 설정이 돼 있고요. 자, 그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어요. 기역. 그냥 계산 문제죠. 기역. F 합성 G3. 그럼 G3은 9잖아요. 3의 제곱이니까. 그럼 9는 여기에 대입해주면 되죠. 그때 F9는 얼마? 2. 그러니까 기역은 참. 다음 니은 갑시다. G 합성 F 마이너스 X 요거 하고 마이너스 G 합성 FX하고 같냐? 그럼 다시 함수에서 안쪽에 마이너스 붙인 거랑 마이너스가 밖으로 빠져나온 거랑 같다라는 거는 이 함수가 무슨 함수인 걸 의미해요? 이 함수가 원점 대칭인 걸 의미하는 거지. 다시 이렇게 필기하면서 가세요. 얘랑 얘랑 같다는 거는 y equal g 합성 fx, 합성함수의 그래프가 원점 대칭이냐고 물어보는 거야. 이 함수가 원점 대칭이냐? 이거 그래프를 다 그려주진 않을 거고요. X에다가 반례만 찾을게요. X에다가 2를 한번 넣어봅시다. 요거 따로 요거 따로 보셔야 돼요. 얘가 주장하는 거는 이 함수가 원점 대칭인 걸 의미하는 건데 나는 이 함수를 그리진 않을 거라고요. 예, 그냥 x에다가 2를 넣어서 얘가 거짓인 것만 보여주려고 x에다가 2 집어넣는 게 반례라고 보시면 돼요. X에다가 2 집어넣으면 좌변은 g 합성 f 마이너스 2. F 마이너스 2는 1로 가면 되죠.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이지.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1이겠네. 우변 마이너스 g 합성 f2. 그럼 다시 f2. f2면 이거잖아요. 2 나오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g2겠네요. 마이너스 g2. 그 gx는 x의 제곱이니까 4가 되는 거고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지. 얘랑 얘랑 같아? 안 같지. 그렇죠? 그러니까 니은은 거짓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디귿 바로 갑시다. 이쪽에다 쓸까요? 자, 디귿. 교환 법칙이 성립하냐고 물어보는 건데 F 합성 GX하고 G 합성 FX하고 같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X에다가 2 한번 넣어볼게요.
합성함수는 일단 교환법칙이 성립하지 않죠. 예, 교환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는 성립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다는 얘기지 무조건 안 한다는 건 아니야. 그래서 확인해 봐야 되는 거고, x에다가 2를 대입하면 아까 얼마였어? 여기가 2의 제곱 4였죠. 그 f4니까 2가 되는 거지? 여기도 f 합성 g 2는 2, 그 다음에 우변 g 합성 f 2는 f2가 2잖아요. 그치? 2의 제곱이니까 4. 안 같은 거지? 그러니까 디귿도 거짓. 됐죠? 그래서 기역만 답이 되는 거고 보기 중에 답은 1번이 된다. 정리해 보시고 바로 갑시다. 자, 3번. 임의의 실수 x, y에 대해서 함수 f가 함수 방정식 문제죠. 네, 내신 문제는 잘 나와요. Fx 플러스 y가 3 곱하기 fx 곱하기 fy 이렇게 나와 있고, fx는 무조건 양수라고 나왔고요. 그리고 f1은 1이라고 나왔어요. 요거, 요거, 요거. 함수에 관한 방정식이라고 해서 문제 유형을 함수 방정식 문제라고 하는데, 다음 질문의 풀이 과정과 정답을 뭐 답안지에 작성하시오. 1번 F4를 구하시오. 그러니까 관계식이 나왔을 때 함수값을 구하라는 문제예요. 함수가 안 나오고 관계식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문제는 선생님들이 작정하고 내시면 문제가 굉장히 어려운 게 되는 거예요. 뭐가 나올지 몰라. 어쨌든 관계식만 나오고 그때 특정한 값을 구하시오. 함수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어느 정도의 흐름은 알아야 된다. 어느 정도의 흐름. 정확하게 모르지만, 그리고 어떤 관계식을 물어볼지 모르지만 초반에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는 알아야 돼요. 생뚱맞게 x하고 y에다가 0 이렇게 x, y에다가 0을 대입한다. 이거 외우셔야 돼요. X, y에 0 대입하면 x 플러스 y도 0이지. 는 3 곱하기 f0 곱하기 f0 이렇게 나간다고. 근데 f0은 양수라 그랬으니까 fx는 무조건 양수지? f0도 양수죠? 약분 가능하지. 이렇게. 됐어요? 그럼 3f0이 1이니까 아, 뭔진 몰라. f0은 얼마? 3분의 1. Fx가 뭔진 모르지만 f0이 3분의 1인 것쯤은 알 수 있다 이거야. 조금 생뚱맞아요, 풀이가.
됐지? 그 다음에 F1이 1이래. F1이 1이라고 해서 x, y에다가 1씩 대입해 보는 거야. 풀이가 좀 다짜고짜, 그렇죠? 풀이가 좀 생뚱맞아요. X, y에 1 대입하면 1 더하기 1이니까 F2가 되죠. 이때는 F2는 3 곱하기 F1 곱하기 F1. 근데 F1이 1이라 그랬으니까 얘가 3이 되는 거예요. 됐지? 아, F2가 또 3이구나. F0은 3분의 1이구나. 이런 게 쓰일지 안 쓰일지 모르지만 뭐 이런 거야. 자, F2가 3인 거 알았으니까 대충 보이네. F4. F4는 X, Y 각각의 2씩 대입한 거죠. 그럼 F4는 3 곱하기 F2 곱하기 F2 곱하기 이렇게 나와. 근데 F2가 3이라 그랬으니까 3, 3, 3, 27이네. 그래서 F4는 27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지? 설명을 들으면 이해는 가는데 시험에 출제가 되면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가늠이 안 되는 문제 유형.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나올 때 그때그때마다 노트에다가 필기해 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F4는 27이고 그 다음에 F-2 2번이죠. 어떻게 쓸까요? F-2 x에다가 1, x에다가 1, y에다가 마이너스 1 한번 넣어보려고. X에다가 1, y 대신에 마이너스 1, F0으로 들어가는 거죠. 근데 F0은 아까 구해놨어. 3분의 1. F0이 3분의 1, 3분의 1은 3 곱하기 F1 곱하기 F 마이너스 1이야. 근데 F1이 1이라며. 아, 요 값이 1인 거예요. 그럼 다시 3 곱하기 F 마이너스 1이 3분의 1이니까, 아, 그러니까 F1이 얼마? 9분의 1인가요? 네, F1이 9분의 1. 그치? 그럼 다시 F1이 9분의 1이니까 내가 찾는 거는 F-2잖아요. F-1이 9분의 1인데 F-2를 물어봤으니까 X, Y 각각에다가 마이너스 1씩 대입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거고. 그죠? 그러니까 F-2는 3 곱하기 F-1, F-1. 방금 구한 F-1이 9분의 1이라 그랬지? 그럼 3 곱하기 9분의 1 곱하기 9분의 1 얼마야? 27분의 1이 되겠네요. 그치? 조금은 생뚱맞은 풀이. 그죠? 막연하게 풀어야 되는 그런 게 있어. 그래서 2번에 27분의 1이고 1번에 27이고 이렇게 이렇게. 자, 3번도 해결이 됐죠. 그럼 바로 4번 갑시다. 전체 집합 U, U는 10 이하의 자연수라 그랬고 10 이하의 자연수의 부분집합 AB에 대해서 AB는 U의 부분집합이라고 나왔어요. 정의역이 A고 공역이 B야. 그러니까 함수가 있는데 정의역이 A고 공역이 B고. 근데 이거 풀이 보면, 다시 문제 보면 fx 4차식 나와 있지. 그 gx 3차식 나와 있지. 그 박스 아래 보면 f랑 g랑 같다잖아. 그냥 4차 방정식이죠. 네, 그래서 식만 써드리고 fx가 x 4제곱, 그다음 마이너스 7x 세제곱, 그다음에 11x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11. 이게 fx고, 그 다음에 gx는 3차식 2x 세제곱 마이너스 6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7. 왼쪽이 fx, 오른쪽이 gx. 근데 그 박스 아래 보시면 fx랑 gx랑 같다 그랬지? 그럼 얘랑 얘랑 같다라고 쓰니까 결국은 4차 방정식밖에 안 되는 거죠? 요거를 풀어 생략 넘겨서 정리해서 약분까지 하면 x-1, x 플러스 1, x-3, x-6 이렇게 나와요. 는 0까지 얘랑 얘랑 같다라고 해놓고 넘겨서 풀면 이렇게 나와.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X가 1 또는 마이너스 1 또는 3 또는 6 이렇게 나온다고. 이렇게. 그랬을 때 fx와 gx가 같도록 만족시키는 집합 A의 개수를 물어본 거예요. 집합 A의 개수. 근데 애초에 문제가 뭐였냐면 A에서 B로 가는 함수였어요. Fx랑 gx는 A에서 B로 가는 함수였는데 A는 정의역이고 B는 공역이었다고. 근데 전체 집합이 10 이하의 자연수였단 말이야. 1부터 10까지 중에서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도록 fx와 gx가 같도록 하는 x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왔다고 해서 답안지에다가 또 2의 4제곱 이렇게 쓰면 안 되고 확인 작업까지 하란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면 F1이랑 G1이랑 같을 거 아니야. 아니 애초에 fx랑 gx랑 같도록 하는 게 1이라고 했으니까 F1이랑 G1이랑 같은데 F1과 G1이 얼마가 나오는지 확인해봐라 이거야. F1이든 G1이든 상관없죠? 자, 1 대입하면 2 사라지고 1 대입하면 1이 돼요. 이렇게 1에서 1로 간다 이거야. 근데 AB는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이라고 했으니까 되는 거지. 그렇죠? 그 다음에 F-1, G-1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왜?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야 되는데 A하고 B는 10 이하의 자연수라니까 마이너스 1 안 들어있잖아요. 안 된다는 거야. 지금처럼 확인 작업을 꼭 하라는 얘기야. 함정이 있을 수 있다. 그 다음에 3 집어넣으면 F3이든 G3이든 같은데, 자, 3 집어넣어 볼까요? 54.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54. 맞아? 그다음 마이너스 6 플러스 7. 그래서 1 나와. 3 집어넣으면 1 나오니까 되는 거 맞지? 얘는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F6 6 집어넣으면 6의 세제곱 256이죠. 2배 하니까 512. 그렇죠? 256의 2배 512 맞고, 그 다음에 6 집어넣으면 216이죠. 마이너스 216 마이너스 12 플러스 7 이렇게 되는 거고, 512에서 216 빼면 216, 216에서 12 빼면 100 얼마야? 204죠? 네. 204에다가 7도 하니까 211이 나와요. 이거 안 된다는 거지. 얘는 왜 안 돼요? 공역이 B라고 했는데 B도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이라고 했잖아요. 얘도 1부터 10까지만 될 수 있는 건데 211이 될 수가 없다 이거죠. 따라서 될 수 있는 게 어디야? 1하고 3밖에 안 된다는 거네. 맞아요? 될 수 있는 게 이렇게 종합을 해보면 x값이 될 수 있는 게 1 또는 3밖에 없다. 이렇게. 네. 자, 문제는 뭐예요? 집합 A의 개수고요. A는 공집합이 아니라 그랬지? 또 생뚱맞게 또 두 개 그러면 안 돼요. 봅시다. A는 1만 될 수도 있고 3만 될 수도 있고 1, 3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식으로 쓰면 2의 제곱 마이너스 1 몇 개? 3개. 네, 4번의 답은 3개. 정리해 봅시다.